네, 국민의소리 장기표입니다. 아, 이 수도권 주택 문제가 심각한지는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이, 왜 그러냐? 수도권에 너무 많은 인구가 밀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말하자면 서울, 인천, 경기 면적으로는 우리나라 이 전체 남한 면적 이 십만 평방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이 서울, 인천, 경기 전부 다 합해봐야 만 천만 정도밖에, 즉 면적으로는 십이 퍼센트가 안 됩니다. 근데 인구는 어떠느냐? 전체 인구 오천백만 명 가운데 이천육백만 명이 수도권에 몰렸습니다. 인구로는 그러니까 오십일 퍼센트가 넘습니다. 즉 면적 십이 퍼센트에 인구는 오십일 퍼센트가 넘으니까 수도권이 과밀될 수밖에 없죠. 또 왜 이렇게나 수도권에 인구가 집중되어 있느냐? 그 주된 이유는 교육과 산업 때문입니다. 공부하려고요. 말하자면 자녀 교육, 대학 가려고 전부 다 서울로만 밀려들거든요. 그래서 전체 우리나라의 사 년제 대학이 약 한 이백여 개 되는데 그 중에 사십오 퍼센트가 서울, 인천, 경기 수도권에 몰려 있습니다. 학, 대학 수로는 그렇지만 학생으로 따지면 약 한 칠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 가까이가 이 수도권에 몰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구가 많을 수밖에 없죠. 많을 수밖에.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역대 정부가 나섰고, 심지어는 뭐 문재인 정부는 정권의 운명을 걸겠다고 하고 온갖 정책들 얼마나 많이 자주 내놓았습니까? 그런데 해결되기는커녕 더욱더 수도권 과밀 현상으로 말미암아서 주택 문제는 더욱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이거 제가 볼 땐 저는 오래전부터 이 수도권의 주택정책만으로는 수도권 주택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주장해 왔습니다. 어떻게 되느냐? 지방의 산업. 내가 그 구체적인 방안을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 좀 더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느냐? 지방에 있는, 말하면 수도권으로 공부하러 올 필요가 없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어떻게 되느냐? 수도권에 있는 각 학교, 초, 중, 고, 대학 시설을요 아주 초현대화해야 됩니다. 현대화하고, 그리고 지방에 근무하는 사람들의 교사 또는 교수에게는 지방 근무 수당이라 그래가지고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이는 뭐 말이 이십 퍼센트지 십 퍼센트일 수도 있고 삼십 퍼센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볼 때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더 줘서 학생들도 그래 하면 좋은 교사, 좋은 교수들이 지방에서 근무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학생들 입장에서 또 학부모 입장에서 수도권으로 말하면 교육을 위해서 올 필요가 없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시설 좋고 그리고 좋은 교사, 교수들이 근무하고 그리고 또 졸업 후에는 지방대학에서 졸업했을 때는 지방에서 취업할 수 있는 특전을 줘야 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하여튼 이 교육 문제로 수도권으로 몰려들 필요가 없도록 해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하려면 돈이 많이 드는 거 아니냐? 돈이 많이 듭니다. 이거는요, 수도권에 있는 주택 문제 해결한다고 드리는 돈에 비하면 오히려 훨씬 적은 돈입니다. 지난날 노무현 정권 시절에 말하자면 행정수도 이전한다고 그때 돈으로 약 한 팔조 원을 투입했는데 실제로 나중에 한 뭐 이십조 원 이상 투입됐습니다만 그때 당시에 그게 한 이천오 년도인가 그랬는데 투입했는데 그때 제가 그 돈을 가지고 계산하니까 그 돈을 가지고 지방에다가 산업을 육성하고 교육을 육성하면 진짜 국토균형 발전도 되고 수도권 과밀도 해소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그때 계산을 했던 일이 있습니다. 요컨대 수도권 과밀을 해소하려고 그러면 또 주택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러면 지방의 교육을 획기적으로 육성해야 됩니다. 다른 하나는 산업입니다. 산업, 이것도 간단히 말씀드리면 지방에다가 기업을 그 설립할 때는 되도록이면 지방에 있는 국유지나 공유지를 무상으로 한 오십 년 정도 임대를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법인세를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이것도 오십 퍼센트일 수도 있고 육십 퍼센트일 수도 있고 사십 퍼센트일 수도 있습니다만 제가 생각할 때는 법인세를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대폭 감면해 줌으로써 공장을 짓는데 굳이 수도권으로 올 필요가 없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만들면 교육과 일자리 때문에 수도권으로 인구가 몰려들 수 없고, 수도권으로 인구가 몰려들지 않으니까 수도권 집값이 안정될 수밖에 없죠. 그렇다면, 그렇다면 이거는 말하자면 수도권 과밀 해소에만 좋은 것이 아니라 진짜 국토가 균형 발전합니다. 요즘은 지방 가서 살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 지방, 옛날에는요, 부산대학이나 경북대학, 뭐 전남대학, 전북대학 이런 국립대학들은 서울에 있는 이른바 연고대하고 거의 맞먹었습니다. 한, 한 이십 년 전에는 그랬죠. 맞먹거나 뭐 더 나은 점도 있었습니다. 요즘은요, 인서울입니다. 인서울. 서울에 있는 뭐 어떤 대학도 지방에 있는 말하자면 명문대학보다도 훨씬 낫다는 기분으로 아이들이 전부 다 서울로 다 올라갑니다. 이러니까 수도권 과밀이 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하지, 하지 않으면 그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잘 아시다시피 지금요 지방은 공동화 현상이 생깁니다. 지금 지방에 있는 학교들 없어진 거 얼마나 많이 봤습니까? 학교만 없어진 것이 아니라 기초단체 약 한 이백사십칠 개인가 이런 기초단체가 그 정도 되는데 그요 그 중에 없어질 인구 한 이만도 안 돼가지고 없어질 기초단체도 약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래 하면 되겠습니까? 이거 국가 운영을. 응? 그리고 이 해결, 그리고 또 여기 수도권에 모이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도시 문제, 특히 교통 문제, 또 환경 문제, 범죄 문제, 보통 심각한 게 아닙니다. 즉, 이 수, 도시, 대도시의, 도, 대도시를 운영하는데 또 살아가는데 필요한 경비를 지방의 산업과 교육을 육성하는데 다가 투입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 국토균형 발전이 이루어져 가지고 훨씬 더 어, 이 국민의 삶의 질도 개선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런 점에서 볼 때 결국 어떻게 하느냐. 국가 운영 방법을 혁신해야 됩니다. 저 이 말씀에 맞는 거 알겠습니까? 그 지방의 교육 육성하고 산업 육성하면 교육과 일자리 때문에 수도권으로 밀려들 필요가 없고, 그렇게 되면 지방은 지방대로 잘 살고 또 수도권도 또 잘 삽니다. 왜? 여러 가지 도시 문제가 없으니, 없어질 수 있으니까. 저는 이런 정책을 강구해야만이 말하자면 이 수도권 주택 문제도 해결될 수 있는데, 이걸 제가 오래전부터 주장을 했는데 제 정치인 힘이 약해서 이걸 제대로 관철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이처럼 국가 운영 방안과 관련해서 저 장기표는 기존 정치권과는 전혀 다른 말하자면 정책 대안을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정리한 책이 있는데 장기표의 행복정치론, 즉 제 국정운영 방안을 종합적으로 정리한 책이 있는데 그것이 장기표의 행복정치론입니다.
또 그 다음에 또 장기표의 정치혁명, 이 두 권의 책에 지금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을 소상하게 써놨는데, 혹 좀 더 자세히 아시고 싶은 분들은 뭐 이 교보문고나 이런 데 신청하시든지 아니면 또는 저희 사무실에 연락하시면 저희가 적정한 가격으로 어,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